안녕하세요, 존박토입니다. 이번 리뷰는 씨엠사 그레이트 반간 관절 개조작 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은 따로 없지만 그래도 아홉 번째 용자물에 속하죠. 저는 구하기 힘든 그레이트 반간을 키용세 회원님께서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상자가 살짝 오래됐지만 일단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자마자 바로 파손 부위가 튀어나오죠. 팔 부분 일단 이렇게 관절이 망가져 있고 칼은 아주 멀쩡합니다. 멋있어요. 다리 부분 다 망가져 있습니다. 씨엠사는 조형이 참 멋있는데 이렇게 관절이 부셔지는 경우가 참 많죠. 항상 볼 때마다 아쉬워서 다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롱노즈로 관절 바뀐 부분을 다 빼버리도록 합니다. 생각보다 잘 빠지지는 않습니다. 팔 부분하고 다리 부분에 박혀있는 이런 약한 관절들을 다 빼버린 다음에 새롭게 이식을 해줄 거예요. 플라스틱하고 고무 재질이 조금 섞인 느낌이어서 뜨거운 물에 불리면은 조금 더 잘 뺄 수 있다고는 했지만 저는 그냥 무작정 빼보았습니다. 따로 불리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잘 빠지는 듯 안 빠지는 듯 빠져요. 빠지긴 빠집니다. 다 빼고 난 부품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일단 갖고 있습니다. 이번 작업에서 가장 필요한 재료인데 일단 코토부키야에서 만들어진 M S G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이거는 정보란에 제가 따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에서 세 번째까지는 다리 부품에 사용할 거고 네 번째에서 여섯 번째까지는 팔 부품에 사용할 거예요. 저도 처음 사용해본 재료였는데 인터넷을 찾다 보니까 이 부품을 사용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빈 공간에 새로운 부품들을 넣어준 다음에 본드로 강력하게 접착을 해주도록 합니다. 잘 안 들어갈 때는 사포로 살짝 갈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넣어주시면은 생각보다 잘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아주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리 부품도 내용은 동일합니다. 일단은 사포질을 해주고 그 다음에 결합을 해준 다음 본드로 접착을 해주도록 합니다. 빈 공간을 잘 이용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위쪽을 보시면은 결합을 해준 거, 아래쪽이 순정입니다. 생각보다 부품이 꽤 작죠. 동일한 방법으로 또 갈아주고 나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괜찮다 싶으면은 결합을 해서 접착을 해주도록 합니다. 완성하고 나서는 저는 혹시 몰라서 무광 마감재를 사용하여 무광 마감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멀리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굳이 안 뿌려도 되지만 저는 왠지 한 번은 뿌려주고 싶었어요. 이렇게 해서 그레이트 반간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조만간 그레이트 다간하고 세븐체인저도 똑같이 관절 개수를 해줄 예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말없이 완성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감상 부탁드리겠습니다.